십육 번은 전범위에서 음의 무한대 콤마 양의 무한대니까 전범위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. 그런데 이 에프엑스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 구해보니까 답이 이 나오더라 그래놨대. 그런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극한을 구하여라 이래놨다. 이게 뭐 딸랑이 관계 알려주고 뭐 풀으란 얘기야 이게. 이거 아까 풀은 거 비해서 뭐하고 비슷하노? 응? 아까 저 첫 번째 칠 번 푸는 거 프린터물 숙제 칠 번 푸는 거하고 비슷하지 않나? 맞죠? 뭐 하나 알려주려고 나머지 뒤에 풀으라 하면 뭐 알 똑같지. 그때는 아까 전에는 분수 모양으로 막 섞어놓은 기고, 어, 그건 앞단계니까 그런 기고. 이거는 지금 요 곡선이라서 바꿔놨대요. 그럼 이것도 원래 모양은 이런 모양이 아니었겠지. 맞지? 이거는 뭐 써야 되겠나? 이거 두 개 구하려면 이거 두 개랑 f prime이 영이 아니네? 이네? 뭐 써야 되노? 이게 영이면은 뭐 쓴다더노? 어?
음,
f prime x가 영이다 그러면 뭐 쓴다 했노?
아, 몰라요.
아까 했다 이거 마지막에 유제 문제야. 롤의 정리 쓴다 했다 이거.
네.
f prime x가 영이 아닌 다른 상수면은 이거는 영이 아닌 다른 상수다. 그럼 뭐 쓴다더노?
영역값,
평균값의 정리 쓴댔지.
네.
기억나나? 그럼 이거는 뭐 써야 되노? 이거는 이 평균값 정리를 써야 된다 하면 찾아내야 돼.
영역값 영,
좀 보고. 조금 보고. 안 그러면 문제 못 푼대. 그래서 이놈을 평균값 정리를 모양을 만들면 어떻게 만들 수 있나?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분의 fx 플러스 일 마이너스 fx 이놈이 f prime c와 같은 것이 하나 이상 존재한다. 이러 봐야 되거든. 맞나? 요만 이거 계산하기 얼마고 이거 xx 날라가 보자. 거기 딱 보여 계산해보니까 이놈이 뭐하고 이 중괄호하고 같네. 맞나? limit의 성질. 이 곱하기 limit 이거 붙여놔도 되나 안 되나? 이래 붙여놔도 되나 안 되나?
네,
되지? 맞지? 그럼 요만 요렇게 푸는 게 뭘 뜻하노? 요만 요거 푸는 게 뭘 뜻하노? 좌변 푸는 게 f prime x를 뜻하는 거죠.
맞나?
예.
B 빼기 A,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limit 이렇게 된 거잖아. 맞나? 이거는 뭘 뜻하노? 이건 나랑 똑같이 이거지 뭐. 맞지? 이게 얼마랬노? 어? 이게 얼마래 기고?
음,
이게
예.
이거는 이건 똑같아. 어? 선생님 X 이건 왜 C입니까? 이 C는 어디 사이에 있는 거고? 이 C는.
음,
이 C라 하는 거는 X와 X 플러스 일 사이에 있는 값이었다. 이거. 중간 정리 기억나나? C는 A, 구간 에이비인데 C는 에이비 사이에 있는 게 C였다. 이거. 그러니까 이 C가 X하고 X 플러스 일 사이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내가 A, C다 이 말이야. 됐나? 그래서 저 답은 이다.